안녕하세요, 소유입니다. 오늘도 필드 리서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합니다. 뭐가 나올까요? 아, 처음에는 이거 리어드가 이거가 나왔습니다. 그렇지만 한 번 더 있습니다, 여러분. 빨리빨리 잡혀, 너! 너가 뭐길래 안 잡혀. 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를 제가 잘 먹이거든요, 원래. 네, 잡혔군요. 삼십 몇 초 안에 잡혔습니다. 일단 냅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! 아니, 아니, 아, 죄송합니다. 한 열매 다섯 개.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고! 우와! 아, 아, 응? 아이고, 아니요, 비쇼반 놈을. 아이! 오케이. 아, 아, 하나. 그렇죠. 그레이트. 어우, 야. 아, 멀리 있어서 이게 굉장히 잡기가 어렵습니다. 공 이제 얼마 없는데 공격. 아유, 신중하게. 이때다. 그렇지. 이렇게 틈을 노려야지. 아, 제발. 아니, 이제, 이제 좋은 볼 얼마 없는데. 아, 황금 은팔 열매 써야겠다, 그냥. 아이! 때려 놀랐어. 한 볼 남았어. 오케이. 이제 좋은 볼 한 개 남았어. 이게 제일 좋은 볼이야. 어, 이제 엄청 약한 볼 쓸게. 아, 구십구. 슈퍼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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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xcellent!
어, 아, 아, 왜 이렇게 안 잡히지? 아, 오늘 다 써, 그냥. 파인열매. 오늘 얘네 다 써, 그냥. 다, 다 써. 아유, 나무열매 다 쓰라고. 아니, 얘는 뭐길래 안 잡혀. 아, 진짜. 아, 짜증나네. 아, 움직이지 마. 차라리 움직이지 마. 아, 그렇지. 잡혀, 이제. 슬슬 잡힐 때 됐잖아. 아, 진짜. 아, 시청자님들이 보고 있단 말이야. 빨리 잡혀. 시청자님들이 보고 있는데. 그러면 어떡하겠어? 어? 예의를 지키라고, 예의! 둘, 잡혀. 아, 진짜. 아, 정말. 씨. 너 때문에 좋은 볼 다 썼다고, 이 멍청아. 쟤 잡혀, 이제. 하나. 아, 진짜. 아, 언제까지 찍는다니까. 십 분 넘게 찍을 거야, 너? 아니잖아. 오케이, 잡혔다. 아우, 진짜 잡혔다. 아, 너무 잡기 힘든 포켓몬이었습니다. 도감 등록? 얘가 왜 이렇게 잡기 힘들었습니까, 여러분? 센스가 없네요. 음, 아, 잠깐만요. 이건 뭐, 무슨 레이드지? 아, 두 개짜리구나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 레지 아이스 필드 리서치를 해봤습니다. 재밌었으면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납시다. 그럼 바이바이.